자, 뒤에 한 십 분 정도 어, 그 원자의 전자배치 얘기를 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 넘어가면 이제 <clears throat> 화학결합 얘기가 나옵니다. 화학결합은 어, 들어가는 학교도 있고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어서 어, 그거는 일단은 일단 어, 요 전자배치 끝나고 나서 조금 어, 진도 나가는 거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전자배치 얘기는요. 결론은 삼십구 페이지 밑에 보시면 그 원자번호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전자배치되어 있는 그림이 있어요. 이제 그 얘기를 결과적으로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걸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우리 지난번에 원자 구조 얘기를 좀 봤었는데, 그치? 자, 원자는요, 중심에 원자 핵이 있고요. 어, 그 주변으로 자, 전자들이 들어가는데, 전자가 그냥 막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어. 요 주변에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전자 껍질이라고 하는 게 요렇게 존재를 합니다. 그치? 그래서 안쪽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근데 이 저, 이 전자 껍질에 전자가, 그치? 또 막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정해진 또 약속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두 개까지밖에 못 들어가요. 두 번째 껍질에는 여덟 개가 들어가고요. 세 번째 껍질에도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자, 네 번째 껍질이 있으면 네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껍질에 다시 전자가 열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껍질에 다시 전자가 여섯 개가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 껍질에 다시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팔, 팔, 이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는 좀 복잡해지지. 들어가는 과정들이. 어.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잖아. 원자번호 어디까지만 외우라고 해? 어. 이십 번까지만 외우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알았지? 여기까지만 어, 외우시면 그 다음부터 들어가는 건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통합과학에서 배우는 거는 뭐 나중에 뭐, 뭐 이 학년 가면 뭔가 달라지니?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배우지만 넘어가는 거 배울 일, 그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치? 그래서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두 개 요 순서로 들어간다는 것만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해됐나요? 어, 그래서 전자는 요렇게 채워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전자 껍질에서 바깥쪽으로 갈수록 전자 껍질이 많아질수록 에너지가 커져요. 뭐 생각하시면 돼? 위치 에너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 그치? 여, 이 플러스 원자 핵이 전자들 마이너스 전기 때까지 잡아당길 거 아니야. 떨어지겠지? 근데 얘가 올라간다고. 그럼 뭐가 증가해? 위치 에너지 증가하죠? 그지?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자가 원자 핵으로부터 멀어지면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예전에 우리 그 뭐 별에서 중력 수축 얘기할 때도 했었죠. 그럼 불안정해집니다. 그지? 내가 그래서 이렇게 손 놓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위치가 변한다고 했잖아. 변하는 게 불안정한 거라고 그랬지. 내려가면 어떻게 돼? 이제 안정되겠죠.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불안정해져요. 이걸 우리가 조금 유식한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들뜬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아래쪽부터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전자가 쌓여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안정되어 있는 걸 바닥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바닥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자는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들어가는 거다. 그치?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자, 요렇게 있는데, 자, 전자가 예를 들어서 네 개가 들어갈 건데, 그치? 첫 번째 껍질에 두 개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 껍질에 두 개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거는 바닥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아래쪽부터 차곡차곡 들어가 있으면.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전자가 두 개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하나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치? 하나가, 아, 여기 말고 여기 들어가 있다고 칩시다. 하나가 여기 들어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이거는 뭐야? 이건 들뜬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들어가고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들어가야 되잖아. 여덟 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껍질 들어가야 되거든. 요 순서대로. 그런데 첫 번, 두 번째 껍질에 하나밖에 안 들어갔는데 세 번째 껍질에 바로 전자가 들어갔죠. 그러면 이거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 이해됐어? 어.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바닥 상태인지 그 다음에 들뜬 상태인지 안정된 건지 불안정한 건지 요 정도 구분할 줄 아시면 돼요. 됐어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나와 있는 얘기가 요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요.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배치되어 있는 게 그 삼십구 페이지 밑에 있는 그림에 나와 있는 애들입니다. 자, 그리고 그 꼭대기에 보시면 삼십구 페이지 꼭대기에 보시면 원자가 전자의 의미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근데 이거 우리 지난번에 한번 했어요. 그죠? 최외곽 전자라는 말의 의미와 원자가 전자라는 말의 의미가 좀 다르다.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지난번에 얘기했지. 그래서 그 정도 얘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런 얘기들 봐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볼까 그러면? 여기다 추가적으로. 자, 그럼 여기 있던 전자가 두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가 세 번째 껍질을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얘가 요렇게 갈 때는, 그죠? 여기 요 전자가 일로 가는 거니까 에너지가 어떻게 돼? 더 증가하는 거지. 두 번째 껍질보다 세 번째 껍질의 에너지가 더 크다, 크다고 그랬잖아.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 더 커지는 거니까. 그럼 여기 있던 전자가 일로 가려면 에너지 어떻게 해야 되니? 흡수해야겠지? 에너지가 더 커져야 되니까. 그럼 반대로 얘가 다시 일로 내려올 거예요. 그럼 내려올 때는 에너지 어떻게 되겠어? 그때는 방출한다고 하는 거예요. 됐나? 어. 그래서 요런 얘기. 요런 얘기까지는 문제 잘 나오진 않아요. 이거는 이제 요런 내용을 했던 학교들에서만 나올 거고요. 안 했으면 안 나올 겁니다. 바닥 상태, 들뜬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여기서 어느 학교에서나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 얘기예요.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두 개. 이렇게 이 순서로 들어간다는 거. 요것만 잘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됐어요? 응. 여기까지. 어. 바꿔. 바꿔.